생기면 우선 지금 그냥 갈게요. 그러니까 지공구 X형, Y형 가주시고 다시 지 팔십, 지 팔십 넣어주시고, 아, 지 팔십 지금, 지금 들어가면 안 된다. 우선 지 십육 넣어주시고, 지 십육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거리와 각도 집어넣으면 돼요. 거리와 각도가 얼마냐? 우선 거리가 십오, X는 십오 점, Y는 영. 우선 일 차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 우리말로 설명하자면 우선 얘 한번 찍었어요. 지금 여기 현재 위치, 위치 한번 찍고, 그 다음에 원점을 이동시켰어요. 그 다음에 그 위치로 공구를 다시 불러왔어요. 그 지공구 X형, Y형 온 거예요. 현재 이렇게. 그 상태에서 두 번째 위치로 갔어요. 두 번째 위치 엑스 십오 점 와이 영. 여기서부터 이제 뚫을 거거든요. 다시 찍을 거예요. 그러려면 어쩔 수 없이 여기에 프로 또 들어가야 돼. 지 팔십일, 엑스 십오 점 와이 영 점 제트 마이너스 삼 점 알 오 점 에프는 백. 자, 이게 왜 들어갔냐면, 이 값이 왜 들어갔냐면 얘 때문에 그래요. 지공공을 집어넣잖아요. 지공공 집어넣으면 얘가 없어져 버려요. 지 팔십이 깨져버려요. 그러니까 지 팔십일 사이클이 지공공을 만나면은 그 사이클 기능이 사라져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이클 기능이 사라졌기 때문에 다시 또 집어넣은 거예요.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각도로 집어넣으시면 돼요. 그래서 X는 똑같고 엑스 십오 점 Y는 구십 도, 엑스 십오 점 Y는 백팔십 도, 엑스 십오 점 Y는 이백칠십 도가 되겠죠. 이렇게 해서 네 군데 또 찍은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각도를 아시잖아요. 그죠? 각도. 각도는 사분점 방향의 각도는 얼마 얼마인지를 아시니까 영 도, 구십 도, 백팔십 도, 이백칠십 도라는 걸 아실 거고. 이렇게 하시게 되면 지금 오른쪽에 보면 잘 나왔죠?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그림 보시게 되면 여기가 첫 번째 포인트, 그 다음에 원점 이동한 다음에 거리와 각도로 조건을 변경하고 다시 나머지 네 개 찍은 거예요, 지금. 그렇게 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수정한 거고. 그리고 요거는 헷갈려 하지 마세요. 엑스 삼십에 와이 사십오, 엑스 십오에 와이 영이 또 들어간 거, 이런 건 헷갈려 하지 마시고, 이거는 기계상에서 원래 생략하는 거예요. 이렇게 생략해서 없애는 건데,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에스에스씨엔씨 돌려보잖아요. 그때는 얘가 안 들어가 있으면 또 가공을 또 못해요. 어, 시뮬레이터가 좀 구려가지고. 어, 그래서 가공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. 원래는 기계상에 집어넣을 필요 없어요. 중복되는 거는. 얘는 이제, 어, 반복적으로 집어넣은 거고요. 그래서 좀 약간 프로그램이 좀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프로그램 복잡하진 않습니다. 그리고 또 주의할 점은 또 착각하시는 게 뭐가 착각하냐면 얘랑 얘랑 얘는 다른 거예요. 그러니까 엑스 삼십 점 와이 사십오, 사십오 점은 우리말로 해석을 하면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삼십 밀리미터, 앞으로 사십오 밀리미터 간다는 뜻이고, 그 다음에 지 십육을 만났잖아요. 그 지 십육을 만나게 되면은 얘는 거리가 되고 얘는 각도가 된다고 했어요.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거리가 십오고 각도